안녕하십니까. 오늘 신상품 소개를 도와드릴 전략엠디팀 권선영.
김강민 책임입니다.
아침이라 텐션이 좀 떨어지네요. 올라갈 줄 알았는데.
지난번엔 좋았다고 했는데 <laughs> 기분 탓이네.
첫 번째 상품은 배불롱 김밥, 김치제육, 그리고 통돈가스 두 종입니다. 배불롱 대체 무슨 뜻인가요?
하나 먹으면 정말 배가 부르는, 기존의 김밥보다 더 길게, 그래서 롱 맞죠?
네.
네, 그 김밥입니다. 기존의 김밥이 여덟 알 기준이었는데 이제는 이제 열두 알 기준 상품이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한 줄로는 조금 부족했다라고 느끼시는 분들께는 한 끼 식사로 든든하게 즐길 수 있는 김밥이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격은 삼천구백 원대로 기존의 김밥이 삼천사백 원에 구매할 수 있었는데 이거는 양이 더 많아짐에도 불구하고 삼천구백 원으로 상품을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상품은 학생들이 많은 학교 주변이나 오피스가 근처 점포에서 도입하시면 정말 좋은 상품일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A1 빅모짜 불고기 버거입니다. 이름에서부터 알 수 있듯이 A1 소스가 들어가고 또 빅모짜, 빅 햄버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A1 소스라고 해서 유명 뭐 레스토랑이라든지 가정에서도 스테이크 구워 드실 때 찍어 먹는 유명한 소스인데 이거를 햄버거에다가 넣어서 스테이크 맛이 나게끔 상품을 구성하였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든든하게 드실 수 있게끔 햄버거 크기를 좀 키워봤어요. 기존의 햄버거 같은 경우는 빵이 이제 사 인치 정도가 되는데 이번에 사 점 오 인치로 좀 크기를 키워서 든든하게 드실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다음 상품은 백 퍼센트 피넛 버터 샌드입니다. 백 퍼센트 피넛버터가 일반 피넛버터하고 좀 다른 점이 있을까요?
보통의 피넛버터 같은 경우에는 설탕이나 이런 걸 넣어서 상품들이 나오는데 저희는 오로지 땅콩만, 땅콩만 넣어서 갈아서 상품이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음. 훨씬 꾸덕하기도 하겠네요.
네, 이게 땅콩 버터에 불포화 지방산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미국에서는 아침에 사과를 땅콩 버터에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는 거를 좀 다운시키는 그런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나라에서도 최근에 에스엔에스에서 이런 레시피로 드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익숙하신 분들이 많은 만큼 상품 판매에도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짱구 반숙란 이입입니다.
친숙한 짱구 캐릭터의 이제 우표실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상품은 구월 한 달간 투 플러스 원 행사가 진행될 예정입니다. 쿠키런 용감한 구울란 이입과 교차로 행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부분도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 상품은 salted 아몬드 그리고 피스타치오 총 두 종입니다. 오랜만에 겟 내추럴 상품이 나오게 됐는데 설명을 좀 잘 해주실 엠디분을 모셔봤습니다. 한번 어, <laughs> 뚝딱뚝딱.
아, 아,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공식품팀에서 마른 안주를 담당하고 있는 이근웅이라고 합니다.
상반기에 한번 이제 겟 내추럴 상품들을 쫙 출시를 하고 나서 이번에 상품이 또 추가가 됐는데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겟 내추럴이라는 이제 브랜드가 씨유 단독으로 오월부터 전개가 되고 있는데요. 오월에 출시한 상품들 중에서 피스타치오랑 아몬드가 매출은 상위권에 있는 상품이라서 그 상품에 대한 베리에이션으로 이제 salted 이 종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겟내추럴 상표에 대해 설명 한번 해주시죠.
상품 우측 상단에 보면은 겟 내추럴 아래 자연 그대로의 한입이라는 문구가 되어 있는데, 이 상품의 출시 배경 자체가 주류 트렌드가 좀 변화하면서 위스키나 뭐 하이볼이나 이렇게 향이나 맛으로 즐길 수 있는 주류들이 인기를 얻고 있잖아요. 그래서 주류에 페어링 할 수 있는 원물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상품들에 대한 소구점이 있어서 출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 상품들은 다른 기존의 상품들보다 시즈닝이라든지 첨가물 이런 것들이 안 들어가거나 적게 들어간 그런 상품들이 겟내추럴 상표를 달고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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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맞습니다. 실제로 오월에 나온 상품들은요, 로스팅한 것 말고는 그 어떠한 것도 첨가하지 않은 상품이고, 이번에 출시한 상품 같은 경우에는 물에다가 견과류를 염침을 한 다음에 로스팅을 했기 때문에 견과의 맛이 주이지 시즈닝 맛이 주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그 견과의 고소한 맛만으로도 즐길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컨벤션 때도 다들 맛보시고서 어, 이거 아무것도 없는데 어디서 이렇게 짠맛이 느껴지냐 뭐 이런 말씀을 되게 많이들 하셨었어요.
음,
그리고 기존에 나왔던 상품들처럼 이번에도 가격을 굉장히 잘 잡으신 것 같아요.
네, 이천오백 원. 중량 대비해서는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설명 너무 잘 해주셔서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당부의 말씀이나 뭐 포부 같은 거 밝혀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포부요? 아, 구월에 이제 salted 이 종 출시를 하고 시월에는 고급 견과로 알려져 있는 마카다미아랑 땅콩도 출시가 될 예정이거든요. 구월에 햇땅콩 시기에 맞춰서 출시를 한 거라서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주에 더 좋은 신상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